자, 이번엔 명사 문법 문제 총정리 갑니다. 명사 문법 문제. 역시나 선택지를 확인하고, 어? 접미사가 다르네? 그러면은, 오, 어형 문제구나. 뭐, 앞뒤에 동사 있나 없나 찾는 것이 바로 A, B, D의 동사 어형 문제가 되고, 반면 decided 동사가 있고, accompany blank, 어, 관사와 전치사의 백 퍼센트 명사네. 그래서 renovation 골라주는 문제. 맞습니까? 네. 그래서 먼저 선택지를 확인해달라라는 형태로 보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어, 얘는 보자. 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어, 뭐 선택지 가장 긴 단어가 보통 명사다라는 거. 뭐 명사가 나오는 자리에 가지고 관사, 소유격 뒤에 뭐 빈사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아실 만한 내용 이건 됐고, 선택지에 명사가 이제 두 개 나오는 경우야. 선택지에 명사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가 나올 수 있고, 마치 동사도 여러 개 나올 수 있는 것처럼 명사도 여러 개 나올 수가 있는데 보통 크게 보면 세 가지예요. 단수냐, 복수냐, 그 다음 어, 사람 명사냐, 일반 명사냐. 그리고 나머지는 뭐 가산, 불가산 그런 개념인데, 자, 갑시다. 자, 일단 이렇게요. 뭐 the 뒤에 명사야. 뭐 이렇게 관사와 전사에도 뭐 백 퍼센트 명사잖아요. 그죠? 백 퍼센트 명사. 근데 문제는 contractor 얘도 명사지만 contracts도 명사거든요. 여기서 핵심적인 게 나와요. 중요한 거. 자, 이제 구백 점 학생이니까 제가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디, 어디 갔노? 어, 이거 사라졌나? 어, 자, 뭐냐면, 자, 관사와 전치사의 백 퍼센트 명사거든요. contract 명사라는 거죠. 여기서 뭐를 또 올려야 되냐면, 제일 짧은 단어가 보통 동사거든요. 그죠? S 보통 단수 동사고. 근데 contract은 계약하다, 하청을 주다 의미 외에도 계약서라는 종이 명사 개념도 있잖아요. 그죠? 즉, 선택지의 가장 짧은 단어는 원래 대부분은 동사지만 명사인 것도 있거든. Email, copy, photocopy 이런 것들. Increase, raise, rise. 어, 뭐 엄청 많잖아요. 사실 뭐 그랜트 이런 것들. 뭐 퍼밋 마찬가지 허가하다도 있지만 허가증도 있거든. 그래서 동사와 명사 모양 같은 단어도 시험 치는 바로 그 순간 전까지 봐야 돼. 어떻게? 책상 밑에 놓고 꺼내면서, 그죠? 요거 계속 동사 명사 동사 명사 계속 해야 돼. 그래야지 딱 선택지 이제 시험 치는 순간 어? 동사이자 명사니까 조심해야지. 나는 이 준비하는 자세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또 깜빡한데. 하여튼 잘 들어보세요.
시험 치고 나서 아 하는 순간, 그래서 그게 고 내 점수인 거야. 내가 원하는 점수 사람들은 시험장에서 풀다 아! 문제 풀 때 아 하고 또 올려야 돼. 근데 매기다가 아 하는 순간 아 이거 아. 우리 지금 실수를 많이 하는 것들을 제가 지금 오늘 잡아주는 거잖아요. 그죠? 이 실수를 줄이기 위해선 동사와 명사 모양 같은 어휘를 시험 치는 바로 그 순간 전까지 내가 자료를 드릴 거니까 시험장 자료 챙겨주려잖아요. 그죠? 또 시험 치는 바로 그 순간까지 계속 봐야 된다는 거. 또 한 개 더. 아이엔지 꼴 명사가 있지. 아시는 거 있습니까 혹시? 네?
패키지.
Packaging, 오케이. 또 financing. finance는 원래 자금을 조달하다. 그렇지만은 뭐 재정, 재물을 말하지만은 financing도 마찬가지 자금 조달이라는 의미의 명사가 나와죠. 또 funding, fund는 자금인데 funding 그러면 우리 뭐 펀딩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돈을 모으는 거야. 돈을 뭐 크라우드 펀딩 들어봤죠. 사람들 많이 돈을 막 십실만 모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funding 마찬가지 아이엔지 꼴 명사잖아요. 역시 ing형 명사, 요것도 시험 전날에 꼭 받는 자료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보셔야 돼요. 왜? 요걸 딱 보고 나면 이십 년차 강사가 준 자료를 보고 나면 이제 뭐야? 아, 얘는 명사 아니겠지 뭐. 왜? 본 적 없거든. 거기 본 적 없으면 아닌 거야. 알겠죠? 어, 이십 년 강사가 한 삼십 몇 년치 자료를 분석한 준 자료잖아. 그죠? 그럼 거기서 안 먹으면 아, 이건 명사 아니겠네 하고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알겠죠? 음, 고래 가는 거야. 어쨌거나 이 문제는 copies, 종이만 쓸 수 있죠. Copies of the contract. C번 정답인데 이렇게 사람인가 아닌가 항상 구분하는 습관을 꼭 가져야 되는데 무조건 매회 한 문제 나옵니다. 한 문제 나와요. 사람일까 아닐까 문제. 그 다음 단수인가 복수인가, 명사에 s를 붙일 것인가 뗄 것인가. 그래서 이렇게 application이냐 applications냐, 단수인가 복수냐 무조건 문제가 나온다라는 거. 수일치 문제도 우리가 실수를 많이 하는 이유는 우리 언어의 해석상 수일치 개념이 굉장히 좀 모호합니다. 와, 사람 많네. 맞아요, 그죠? 사람 많네. 사람들이 많네지. 근데 우리 언어는 들자를 잘 안 써요. 근데 영어에는 열심히 쓰는 이유는 우리 언어에 존재하지 않는 관사, 어, 하나라는 개념의 관사가 있죠, 그죠? 이 개념 때문에 무조건 단어에는 하나냐 여러 개냐라는 개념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된 겁니다. 원래 이 Western 언어는 다 le, la, das denn, 뭐 das Auto 독일어입니까? 뭐 르 붙다, 아 라부다 라틴어입니까? 이런 식으로 관사 개념이 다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어, 동양 언어는 중국어든 일본어든 관사 개념이 없잖아요, 그죠? Western 언어에는 이 관사 개념 때문에 이 관사가 하나의라는 개념을 시작하는 거거든. 그래서 무조건 숫자 개념이 있는데 우리 언어에 없다 보니까 이 수의 개념을 많이 물어본다라는 거죠. 많이 틀려요.
아, 그래도 오늘 우리 그 학생 하나 만났거든. 우리 한, 아, 십, 한 오 년 전에 학생이에요. 오늘 점심 함께 먹고 왔다? 네. 그러면서, 아, 쌤, 쌤 하면서 여친 새로 생겼어요. 하면서. 일본 여자친구. 네. 물론 그전에도 일본 여자친구였고, 그래서 이번, 이번에 일단 일본 여자친구야. 음. 그런데 원래 일본 여자친구인데 결혼도 준비하고 있고, 원래는 호주를 가려고 했는데 땡겨온 거야. 어떻게 땡겨온지 아십니까? 여친은 영어 배우고 싶대. 그런데 호주를 가지 말고 한국에 와야 돼. 한국에. 근데 이거 진짜 맞아요. 놀랍게도 진짜 맞습니다. 사실 영어를 공부하기 제일 좋은 곳은 한국이에요. 왜일까? 근데 우리 한국인들은 이해하기 어려울 겁니다. 맞추기 힘들 거예요. 그런데 한국인 아닌 사람들은 무조건 이해해요. 자, 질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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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영어를 공부하기 가장 좋은 곳은 한국일까? 영어를 공부하고 싶을 때 정말 영국, 미국, 호주, 아일랜드를 가시면 안 돼요. 왜냐? 그럼 공부를 하면은 어디 가겠죠? 어학원이지 뭐. 거기 중에서 온 사람 중에서 영어, 영어 잘하는 사람밖에 없죠. 누굽니까? 하나밖에 없죠. 그죠? 선생님 한 명밖에 없어요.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는? 이해됐죠? 내가 일본에 갔어요. 일본 어학원 갔거든? 근데 거기에는 대부분 영어를 잘해요. 미국에서 왔겠죠? 영국에서 왔겠죠? 호주에서 왔겠죠? 그래서 어, 한국어 수업이지만 한국어 수업 끝나고 나면 다 영어로 대화해요. 이해되겠습니까? 중국어 배우러 가죠? 그러면 중국어 잘하는 한 명이에요. 근데 그 사람 제가 나머지는 다 뭐다? 다 영어 잘해요. 물론 고급반은 다 중국어를 쓰는데 초급반은 중국어 안 돼! 그래서 어느, 어떤 단어 쓸까요? 다 영어 쓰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원리예요. 역발상의 원리고 이거는 외국에 나가 정말 해보신 분들만 아는 굉장히 놀라운 진리예요. 그리고 심지어는요, 굉장히 친절해요. 굉장히 친절합니다. 일단 그분들은 기본적으로 어, 일단 중국어를 공부하면서 언어 공부가 굉장히 힘든 걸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영어로 대화할 때도 누군가가 영어를 못하면 아, 마음 알아. 왜? 내가 지금 중국어를 못하거든. 그래서 굉장히 친절하게 천천히 대화를 해줘요. 굉장히 배려심 있게. 게다가 영어를 배우러 왔는데 어? 한국 사람이야? 한국어도 배웁니다. 그러면은 야, 너 한국어 가르쳐줘? 난 영어 가르쳐줄게. 뭐가 되죠? Give and take가 되죠. 외국 나가시면 여러분들은 taker예요.
굉장히 기울어진 운동장이죠. 그런데 중국에 가서 영어를 공부하는 순간 give and take야. 누군가는 분명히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할 거야. 그러면은 하루는 giver, 하루는 taker. 굉장히 밸런스 맞으면서 굉장히 친절한 선생님을 얻게 됩니다. 놀라운 원리죠. 그죠? 그래서 공부할 때는 정말 영어 쓴 나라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이해되겠습니까? 정말 상하이 가시면요, 제일 좋아요. 상하이. 상하이, 방콕 가시면 오히려 영어 공부하기가 훨씬 좋아요. 훨씬. 그럼 반대죠. 제 그 제자가, 얘는 뉴질랜드에 살았었고요. 그리고 제 수업을 들었었고, 그리고는 영어를 이제 잘하게 돼가지고, 어, 카츄샤도 가고, 그런 또 토익 점수로 일본 대학 가고, 일본 대학에서 좋은 성적으로 영어, 한국어, 일본어를 완벽하게 하면서 이제 공항에서, 일본 공항에서 근무를 하다가, 후쿠오카 공항에서 근무를 하다가 지금 이제 한국에 왔거든요. 아주 재미난 이력인데, 역시 거기서 같이 근무했던 그 여자친구와 이제 가려고 하는데, 야, 나랑 결혼하자. 이리 와! 하면서, 그죠? 확 껴하는 거예요. 하여튼. 나 봐봐라. 그 심영탁이 봐봐라 하면서 사야라 얼마나 행복하니? 하면서. 예. 어쨌든, 아, 이게 나겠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도 수일치를 굉장히 어려워한다. 예. 음. 어쨌거나, 어, 이렇게 S가 있냐 없냐가 나오는데 크게 세 가지야. 일단은 왼쪽에 수량형용사, 막 each나 another, this와 that, every 같은 경우는 단수가 나와라. 뭐 several, 그 다음에 뭐 many라든지 a lot of 이런 것들은 뒤에 a lot of 봅시다. a lot of는 뒤에 가산 불가산 차이가 있으니까 a variety of가 나온다든지 a number of 나왔을 때 뒤에 복수가 나와라 이런 것들. 수량형용사 보기. 수량형용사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요 파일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다 이렇게 쌓아드리도록 할게요. 그죠? 지금 보시는 파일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수형을 취한다, 단수 형태를 취한다. 그 다음 단수형의 불가산 명사를 취한다. 뭐 복수형이지만은 단수가 나올 수 있다. 이것이 요, 요 다섯 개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All, other, some, most, more 이 다섯 개. 얘는 그 뒤에 나오는 명사가 가산명사일 때는 복수로, 불가산명사일 때는 단수로. 얘들은 조심해야 돼. 얘들은 단수가 될 수도 있고 복수가 될 수 있다. 그 뒤에 동사도 단수가 될 수도 있고. Some, 정보라면 some is important 해요. 그런데 some, 몇 명의 직원들이면 some visit my office. 복수가 돼야 돼요. 이해되겠습니까? Some이란 단어가 형용사이자 대명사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대명사라면 그 뒤에 동사는 수일치해야 되는데 무조건 단수가 아니고 무조건 복수가 아니라는 거야. 이해되겠죠? 음. 얘들은 무조건 단수 복수를 가산 불가산에 맞추어 풀어야 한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자, 왼쪽에는 수량 형용사인데요. 반면 오른쪽에는 동사가 이제 수일치 형용사가 되죠. 동사. 그래서 any blank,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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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their goods deserves ten dollar worth. 십 달러 가치의 쿠폰을 받는데 deserves s가 붙어 있으니까 주어는 s를 떼자 해가지고 C번 골라주는 문제, 그죠? 이런 식으로 명사의 수일치는 왼쪽에 수량 형용사가 될 수도 있고 오른쪽에 동사에 의해서 수일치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 그 다음 하나 빠져 있는데요. 뭐가 있냐면 마지막 하나가 뭐가 있냐면 바로 대명사예요. 대명사. 그래서 they가 나오니까 workers를 쓰고 his가 나오니까 workers 쓰고 이런 식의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토익 시험에 나오는 수일치는 총 세 가지다라는 거. 수량 형용사에 의한 수일치, 그 다음에 동사에 의한 수일치, 마지막 대명사에 의한 수일치. 됐습니까? 요 세 가지 유형으로 s를 붙일지 뗄지를 결정하는데 우리 언어에 수일치 개념이 없기 때문에 거의 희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수일치도 우리가 깜빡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 항상 동사뿐만 아니라 명사도 수일치하기, 수일치하기. 요게 최고 난이도인 거 아시죠? 수일치할 건덕지가 전혀 없는 경우. 이거 정답 뭘까요? 네? Complaints. 그러면 왜 complaint? C번 안 되죠?
가는.
가산명사. 네. 그래서 complaint, 바로 countable noun, 셀 수 있는 명사는 관사나 소유격 없이 단수 형태로 못 쓰기 때문에 복수를 써라라는 원리잖아. 그죠? 그래서 수일치할 건덕지가 전혀 없는 거야. 왼쪽에 수량 형용사가 없고 오른쪽에 수일치할 동사가 없어. 그때는 바로 가산명사냐 불가산명사냐. 불가산명사라면은 단수로 써야 돼. 불가산명사는 복수가 없으니까. 반면 가산명사라면은 복수 형태로 써야 돼. 관사나 소유격 없이 단수 형태로 쓸 수가 없으니까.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뭐해야 되겠죠? 이 명사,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셀 수 없는 명사인지 countable이냐 uncountable이냐 알고 있어야겠죠. 그죠? 당연히 시험 치기 전날에는 역시나 가산명사 좀 많이 외워둬야 됩니다. 알겠죠? 특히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사람 명사, 그 다음 종이 명사, 아까 나왔던 receipt, copy 이런 것들, 그죠? 종이 명사, 그 다음 제품, 품자로 끝나는 것들, office supplies, 사무용품들, goods, 뭐 items 이런 것들, 그죠? 네, 가산, 어, 제품, 품자로 끝나는 것들. 또 뭐가 있지? 어, 종이, 제품, 종이 했죠? 사람 했죠? 돈, money 빼고입니다. Money 빼고, money 빼고 모든 돈들이에요. 그래서 fund 마찬가지, fund, 뭐 되돌려주는 refund 마찬가지 가산명사예요, 그죠? Money 제외한 모든 명사들은 다 가산명사입니다. 네.
근데 모르겠어, 이거는 도대체.
그럼 가산으로.
어?
모르는 건 다 가산으로.
어? 누가, 누구한테 배웠어요?
그냥 그렇게.
누구한테 배운 거 아니고?
그렇던데요, 그냥 다들.
대단하다. 아니, 누가 들은 것도 아니고 어떻게 알았지? 왜냐하면 제가 할 일이 없어가지고 한 삼십 년치의 토익 문제를 다 찾았어요. 하여튼. 수일치할 건덕지가 없는 이 가산, 불가산 구분하는 수일치 문제 다 찾았거든. 다 대보니까 한 팔십 퍼센트가 가산명사였어요. 팔십 퍼센트가. 그래서 모르면 복수를 찍는 게 한 팔십 퍼센트가 가장 정답이 되더라. 그 사막이라는 단어예요, 사막. 그게 가장 최근 나왔던 문제였어요. 아, 사막이 아니고, 아, 그 뭐예요? 지역, 지역, region. region이냐, regions 문제였냐. 그게 가장 최근 문제였어요. 제가 알기로는 최근 문제였었는데, 하여튼 regions 골랐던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지역이냐, 지역들이냐. 이거 우리 언어 개념으로 구분이 안 되거든요. 이런 것들은 사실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애매할 땐 복수로 찍어라 라는 거, 애매할 땐. 또 한 개 더 말하자면, in과 on 있죠. 보통 우리가 in the morning, on the second floor 이 쓰는 거야, 그죠? 관사가 없어. In, on 뒤에 빈칸이야. 그리고 단수냐 복수냐 물었거든요. place냐 places냐. In place일까요? In places일까요? In places. 혹은 뭐, 뭐 근무 중이다. On duty일까 duties일까? On duty. 자, 이건 어떤 개념, 개념이냐면 on, in, under 이런 전치사 뒤에 무관사 명사가 나오면 형용사 구가 됩니다. 형용사 구. 그래서 with care, carefully거든요. 원래는 cares 가능해 가산명사거든. 근데 with cares 안 써요. With care, take care of. 맞습니까? 불가산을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In place, 적소에. In time, 즉시에. 그래서 on, in. 특히 다른 것보다도 on, in. Under 마찬가지, under 마찬가지. Under consideration, under development 이런 것들. 하여튼 on, in, under 다음에 무관사 명사면 이거는 무조건 단수로 써야 돼.
그럼 이거는 어휘로 외우고 싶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원래는 외우는 게 맞아요. 원래 외워야 되는데, 근데 내가 외우지 않은 거 나올 수가 있잖아. 그때 찍는 요령.
전치사 명사 하는 거 있을 때는 보통 단수로.
중, 하여튼 근데 관사가 없어야 되겠죠? 일단은 관사가 없이 in blank일 때, 관사가 없을 때는 일단은 그래도 웬만하면은 단수로 찍는 게 정답률이 높아요. 알면은 찍으면 되지만, 근데 모르는 게 나왔을 때는 말입니다. 그때 요령되는 거예요. 휴가 중이다. On holiday. On holidays 안 그러거든요. On holiday예요.
아, 컴플레인? 잠깐만요.
아, 동사.
아, 그렇죠. 다르죠, 그죠? 다르죠? 다르죠. 그래서 on과 in, under 정도가 그렇죠. 그, 그, 그런 놈들이 그래요. 하여튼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특성. 뭐 가산명사는 관사소유격 없이 단수 형태로 못 쓴다. 그 다음 불가산명사는 복수형이 존재하지 않는 명사. ment 붙어있고 백 퍼센트 아니에요. 백 퍼센트 아닙니다. 이거는. 그렇지만 확률상 매우 높다는 얘기죠. 또 아이엔지형 명사 마찬가지. 참고로 ing형 명사 중에서 토익시험에서 가산명사인 건 오프닝이라는 단어예요. 오프닝. 얘는 정확히 오프닝 잡의 줄임말이거든요. 오프닝 잡. 그래서 오프닝은 빈 일자리 공석을 의미하는데 얘는 가산명사예요. 근데 얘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것들은 불가산명사. understanding, 뭐 이해심, 이해력, 아이엔지형 명사, widening, 뭐 확장 이런 식으로 ing형 명사는 불가산이다. 왜냐하면은 동사에 ing을 붙이는 건 바로 행위가 돼요, 행위. 근데 행위는 개수 개념이 없는 거야, 당연히. 그죠? 행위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마케팅. 마케팅은 마켓에 물건을 올리는 거잖아요. 그죠? 행위예요, 행위. spending, 소비. 그래서 행위가 몇 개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걔들은 어, 당연히 불가산명사겠네. 그 다음 사람인가 아닌가 나라는 문제. 뭐 전치사와 마침표 사이다 백 퍼센트 명사거든요. 다만 employment냐 employee냐 이런 것도 마찬가지. 사람인가 아닌가도 따져야 되는데 마지막 명사 구분할 때 사람 명사는 가산명사더라. employees가 필요하더라. employment 반면에 주로 선택지 제일 긴 단어들이 추상적인 명사가 되어서 무관사로 쓸 수 있더라. 이런 원리로도 쉽게 풀 수가 있죠. People looking for, 만약 직원들을 찾으려면 employees가 나와야겠다 이 말이겠죠. 그죠? 음. 그래서 가 사람 명사는 가산명사다라는 원리로서 이렇게 사람 명사랑 일반 명사를 구분하는 문제가 출제가 된다. 무조건 한 문제는 무조건 나온다 라고 봐야 돼요. 하여튼 사람 명사는 관사나 소유격 없이 단수 형태로 사용이 불가능하다. 참고로 사람 명사라도 무관사로 쓸 수가 있는 경우가 있죠.
그 직위.
직위, 뭐 직위나 직업, 싱어, 회원 오, 알겠습니까? 가수인 누구 이런 식으로. 하여튼 직위나 직업을 지칭하는 경우라면 무관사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 그거는 예외적으로 기억해 놓을 것. 또 선택지의 명사와 아이엔지 명사. 와, 이거 나오면 겁나 어려운 문제 되는 거야. 그죠? 이거는 겁나 어려운 문제 되는 거야. 그래서 reducing blank야. 그래서 우리가 ing 뒤에는 명사가 나오잖아. 그죠? 그런데 spender, 소비자가 아니라 spending, 소비. 보통 우리가 소비를 줄이는 거고 사람은 줄일 수가 없거든. 사람들의 숫자는 줄일 수가 있지만 the number of spenders는 가능하겠지만, 네. 그렇지만 이게 언어력으로 승부 어렵다 그럴 때에는 역시 어, 하여간 시험장에서요. 사람 명사 중에서 단수 형태의 명사 고를 때는 정말 조심해야 돼.
어, 관사가 없는데? 그럼 오답인 걸? 이렇게 가야 돼. 알겠습니까? 이렇게 해야지. 어, 그러면은 결국에는 spending도 그러면 명사가 되는갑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spending을 소비라고 알고 있으면 쉽지만 내가 모르는 아이엔지 명사 나올 수도 있잖아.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 속지 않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얘가 정답일 땐 아이엔지형 명사만 나오지 않고 또 다른 명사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사람 명사. 예전에도 그 photocopying하고 photocopier 문제 나왔었는데 photocopying이 정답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에 대한 복사기가 금지가 아니라 복사가 금지잖아, 복사가. 그래서 photocopying이 정답이었는데 이 아이엔지형 정답들의 문제 특징이 사람 명사랑 동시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ing형 명사가 정답되는 경우에는 사람 명사가 있을 거니, 어? 얘 왜 관사 없이는 단수로 못 쓰는 걸? 즉, 선택지에 단수형의 사람 명사가 나올 땐 의심하라는 거예요. 이거 수일치 문제가 아닐지, 가산, 불가산 명사 문제가 아닐지, 아이엔지형 명사 아닐지. 왜? 얘는 오답률이 매우 높은 문제이기 때문에, 실수가 굉장히 유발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오케이. 결국 구백 점대에서는 뭐 모르는 사람 없는 거야, 모든 문법은. 그저 시험장에서 이거를 떠올릴 수가 있냐 없냐 문제지. 알겠죠? 그래서 그걸 떠올리기 위해선 아, 마음가짐 이거 나올 때 이렇게 해야지. 이거를 계속 적어두고 계속 시험 치기 전까지 읽어야 돼. 봐야 돼요. 내 아는 건데 이게 아니네. 내 아는 건데 이거는 칠백 점대 하는 얘기고 구백 점대에서는 알지만 시험장에서 떠올릴 수가 있을까? 이걸 기억하는 과정이에요. 자, 오케이. 뭐 아이엔지 명사 보이죠? 뭐 catering, 출장 뷔페 서비스가 있고 processing, 처리. process는 뭐 과정, 공정인데 processing은 처리, 전산 처리나 뭐 회계 처리를 말하죠. 뭐 rating, rate는 비율. 근데 rating은 등급 이런 거잖아, 그죠? price는 가격, pricing 가격 책정. 다만 opening 같은 경우는 얘는 가산 명사로 쓰일 수도 있다라는 거. 네. 특히 이것도 어려운 문제였거든. Since founding이냐, since foundation이냐 이런 문제였거든요. Foundation은 토대예요. 토대, 기초 토대. 토대 이후로 쭉이 아니라 설립 이후로 쭉 문제였거든. 그래서 since founding이냐, since foundation이냐. 당시에 foundation 골라 틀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안 틀리려면 ing형 명사를 시험 치기 전에 계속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알겠죠, 여러분들? <laughs> 넣었다 뺐다 해야 돼, 넣었다 뺐다. 아.